핑크옷장의 써니언니예요. 네, 올봄 저희 샵에 입고된 제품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자, 저지 종류의 셋업인데요. 이 아이는 베스트만도 단품으로 판매가 되고요. 스커트도 단품으로 판매가 되는 제품입니다. 이 아이는 블랙과 그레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. 사이즈는 얘는 66 반까지 예쁘게 맞을 수 있고요. 저지라 아주 먼지 오염도 없고 스판력도 좋아서 입기 편한 셋업입니다. 자, 그리고 린넨. 자, 린넨 제품은 뭐 한여름에 진짜 시원하죠. 벌써 린넨 제품이 자켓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린넨 제품의 자켓은요, 아주 시원하게 여름까지 입을 수 있고요. 스티치가 예쁘게 되어 있고요. 소매 부분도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팬츠는 꼭 추천드리고 싶은 게 556677 나오는데 소재가 굉장히 좋은 슬랙스입니다. 얘는 슬림 배기 형태의 면 워싱 제품이고요. 색깔은요, 이렇게 베이지랑 회카키랑 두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round neck의 단추 자켓인데요. 요거는요, 굉장히 좋은 게 지금 세일가로 저희가 10만원씩 내고 있는 색깔은요, 블랙하고 두 가지가 나오고 있어요. 사이즈는 얘는 제가 봤을 때 66 반까지 맞는 제품이고요. 그 다음에 스커트, 요거는 지금 그 레이스 처리가 돼 있어서 여름까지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. 그리고 자, 요 베네똥 셔츠 체크 무늬가 정말 베네똥 같은 스타일이죠. 거기에 지금 제가 아까 얘기한 슬림 배기 팬츠를 코디해 줬는데요. 아주 산뜻한 그런 봄 코디입니다. 그리고 사카이 야상. 자, 요 야상은요, 77까지 잘 맞거든요. 그 폴리와 면의 콜라보로 예쁘게 돼 있는데 저희가 요거는 지금 77까지 맞는 제품인데 샵에 몇 장이 있어서 세일가로 5만원에 이 야상은 지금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. 후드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인디고진의 와이드 팬츠 소개시켜 드리고요. 그 다음에 패치 문양의 가디건인데요. 이 가디건 너무 예쁘지 않은 색상이, 이 아이는 그린, 그 다음에 핑크, 아이보리, 네이비 세 가지가 나오고 있는 그런 가디건입니다. 예, 패치 문양이 아주 독특하고 이 연두색의 라운드 사이즈도 좋아요. 이 아이는 77 이상도 맞는 그런 제품이고요. 그리고 블라우스 요 넥선이 이렇게 지금 레이스로 되어 있는데요. 화이트랑 스트라이프지 두 가지가 나오고 있는 제품이고요. 스커트는 플레어 스커트를 같이 이렇게 코디를 해봤답니다. 그리고 이제 봄에는 또 이렇게 여러분 좋아하시는 또 트위드 자켓, 핑크 셔츠, 저희 샵에 입고된 제품 위주로 지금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요. 여러분 잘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